음, 맛있다.
오늘은 원풀 등급 암돼지만을 고르고 골라서 손님상에 올린다는 상위 일 퍼센트 프리미엄 돼지고기 전문점 한 곳을 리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삼겹살 중에서 단연 최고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대구 수성구 들안길에 위치한 그릴링 이십사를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돼지는 암돼지와 거세돼지로 분류가 됩니다. 혹자는 암돼지와 거세돼지의 맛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다고 하기도 하지만 암돼지는 거세 숫돼지와 육질 자체가 다릅니다. 고기 맛은 마블링이 아니라 육질인데요. 일단 육질이 좋으면 마블링이 좋지 않아도 맛이 좋습니다. 구웠을 때 입에 촥 감깁니다. 절로 입에서 감탄사가 나오는데요. 그러니 암돼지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도매시장에서는 암돼지가 거세돼지보다 십 퍼센트 정도 비싸게 거래가 됩니다.
기가 막히네.
오늘 리뷰해드릴 그릴링 이십사는 암돼지 중에서도 최고 등급인 원풀 등급만을 고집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일반적인 거세돼지와 뭐가 어떻게 다른지 함께 알아보시죠. 업장은 들안길 먹자골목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는 삼겹살 삼 인분과 목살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백삼십 그램 일 인분으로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빠르게 밑반찬이 나왔는데
네, 돌판이라서 이거는 불 좀 세게 할게요.
수준급의 소고기 된장찌개가 서비스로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집에 좀 특별한 반찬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이거 아카시아 꽃이에요. 다른 데서는 잘 볼 수 없는 예, 찬이고요. 아카시아 향이 많이 나요. 꽃이라서. 예, 드셔보시면 예, 향기로우실 거고요. 요거는 뭐 예, 간장, 요거는 식초 절임이고요. 어, 일반 굵은 소금이고 여기에 와사비를 같이 곁들여서 드시려면 요거 믹스 해서 드시면 되고요. 또 고기 나올 때 또 특별한 소금이 한 가지, 두 가지 들어옵니다. 트러플 오일하고요. 송이 소금이 들어와요. 그거는 고기하고 같이 들어옵니다.
찬유는 돼지고기와 어울리는 장아찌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드디어 주문한 삼겹살과 목살이 완전히 구워서 나왔는데 딱 봐도 윤기가 흐르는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인데요. 과연 원풀 등급 암돼지 삼겹살의 맛은?
야, 맛이 기가 막히네.
삼겹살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할 정도로 기가 막히게 맛있었습니다. 진한 풍미와 함께 입에서 터져버리는 육즙, 그리고 쫀득하면서도 야들야들한 식감이 느껴지는 게 정말 기가 막힌 맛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특히 같이 내어준 송이 소금에 살짝 찍어서 먹으니 입안 가득 진한 송이 향이 삼겹살 육즙과 같이 퍼지는데 뭐 이런 게 있나 싶었습니다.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암돼지 목살의 맛은 목살은 무난하게 맛있었습니다. 삼겹살의 맛에 너무 강한 충격을 받아서 그런지 목살은 평범하게 느껴졌습니다. 삼겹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시간을 내서라도 드셔볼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얼마 전에 대구 삼 대 삼겹살이라는 주제로 서변동의 마찬들, 산격동의 끝돈, 비산동의 기찻길 삼겹살을 리뷰해 드린 적이 있죠. 개인적으로는 서변동의 마찬들을 대구 최고의 삼겹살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리뷰해 드리고 있는 그릴링 이십사의 삼겹살은 마찬들의 삼겹살을 뛰어넘는 맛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맛이었습니다. 삼겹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총평을 하자면 고르고 골랐다는 원풀 등급 암돼지만을 고집한다는 대구 수성구 들안길에 위치한 그릴링 이십사, 직접 와서 먹어보니 대구 삼 대 삼겹살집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맛의 암돼지 삼겹살을 즐길 수 있는 대구 삼겹살 맛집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시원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원 플러스 등급만, 아, 원풀만, 그리고 암돼지입니까?
네, 원, 원풀만 취급. 네네. 네, 안 되죠.
백 퍼센트 암, 거세 안 섞고 백 퍼센트 암돼지만 이제 들어온다는 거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아, 보기 좋은 거 쓰시네요.
저희는 비싼 거 아니면 그냥 마인드 자체가 저희가 뭐 숙성도 중요하지만 원육 고기 자체가 맛있어야 맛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는 그만큼 이제 가게 자체 프리미엄이다 보니까 저희는 저급의 뭐 냉동 이런 거는 절대 일체 쓰질 않습니다.
어, 예, 그렇죠. 음, 아, 음.
무조건 냉장으로.